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그런 말을 합니다. 내가 재물을 잃거나 병이 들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친구를 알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지요. 내가 건강하거나 내가 부유하거나 내가 잘 될 때는 많은 사람이 내 곁에 있지만 내가 어려움에 빠지거나 내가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되거나 할 때 많은 사람이 내 곁을 떠나게 돼서 내가 어려움에 처해 보면 그때 누가 나의 진정한 친구인지를 알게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이지요. 이것은 단지 친구만이 아닐 거예요. 내가 뭔가를 잃어보고 내가 가진 것을 내가 상실하고 내가 또 아프고 어려움에 처할 때 우리는 누가 나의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지를 알게 되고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누구를 믿어야 되는지도 우리가 알게 될 겁니다.
우리 전도자 무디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 자신을 믿어봐라. 그러면 곧 실망하게 될 거다. 세상에 너희 가족이나 친구를 믿어봐라. 그들이 한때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그들도 곧 떠나고 말 거다 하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돈과 명예를 믿어봐라. 그런데 그것도 결국 너에게서 사라지고 말 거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믿고 누구를 바라야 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참 생명, 영생을 얻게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거나 우리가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우리는 그 상황을 헤쳐나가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애를 씁니다. 어떻게 내가 이것을 바라보고 대처해야 되는지 상황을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때 우리가 동원하는 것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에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물질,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우리 뭐 이런 것들을 동원해서 나름대로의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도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좌절하게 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 병이 걸렸을 때 그 여인은 그의 가진 재산을 통해서 또한 그를 도와줄 수 있는 의사 의원들을 통해서 자기가 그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 애썼지만 오히려 더 심해지고 더 곤궁해지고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 그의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그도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의 지위를 또 그가 가진 돈을 통해서 그 아들, 딸을 살리고 딸을 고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가진 지위나 그의 명망이나 그의 권력이나 그의 돈이나 그런 모든 것도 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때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어떻게 했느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게 됩니다. 이 야이로 회당장은 어떻게 하느냐? 그도 역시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세상의 것이 끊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그 순간, 그리고 그것들 가지고 노력해도 안 돼서 내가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순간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요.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의지하게 되고요. 나 자신이 아니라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그 믿음의 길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오늘 말씀도 믿음의 능력과 믿음의 놀라운 은혜의 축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일련에 벌어지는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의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고 얼마나 능력이 많은 분인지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어요. 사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의 이적 가운데 예수님이 폭풍우를 잔잔케 하신 놀라운 이적을 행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이제 죽게 되었다고 아우성을 치고 그들의 능력과 힘으로 도저히 벗어날 수 없었던 그 풍풍난 폭풍우까지도 다스리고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리고 오 장 앞부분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귀신 들린 사람, 거라사인의 땅에 귀신 들린 사람을 주께서 자유케 하시는 그 사건이 등장해요. 주님은 어떤 분이냐? 귀신도 제어하고 다스리고 물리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세요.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 열두 해 혈루증을 앓던 여인, 열두 해 동안 그의 삶의 최고의 고통, 긴 기간의 고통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던 한 여인, 그 여인의 질병도 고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자연도 다스리시고 귀신의 권세, 귀신도 다스리시고 물리치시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질병도 고치시는 그 예수님이시다 하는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강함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심지어 무엇까지 우리에게 말하느냐, 예수님은 죽음도 이겨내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주권에는 제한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은 능력의 주님이시고요. 그 예수님은 강한 주님이시고요. 그 예수님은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요.
회당장 야이로, 오늘 말씀 앞에 있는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주님을 찾아와서 주님께 부탁을 해요. 왜 주님을 찾아왔느냐? 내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딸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 얼마나 그 마음이 고통스럽고 힘들었겠어요. 아마 지금까지 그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봤을 겁니다. 그가 도움받을 수 있는 도움도 다 받아봤을 거예요. 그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 봤을 거예요. 그런데 그 딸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에게 남아있는 한 가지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붙잡기를 원했고 주님에게 나왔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회당장 그러면 그 지역의 유지예요. 유대인이고요. 유대인의 정신적, 신앙적 그렇게 지도자가 회당장이에요. 그런데 그 회당장이 당시 누구에게 나왔느냐? 유대 지도자들이 싫어하고 죽이려고 했던 예수님을 찾아 나왔어요. 어찌 보면 그는 지금 그의 지위, 그의 명예, 그가 가진 것을 다 내려놔야 될지도 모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그에게 더 중요한 게 있었지요. 그거 뭐냐 하면 자기 딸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었어요. 그 마음을 가지고 그가 주님을 찾아 나오게 돼요. 그가 보였던 모습이 있어요. 그는 주님을 찾아 나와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이 많이 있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초청의 말씀이 있어요. 구약에서도 그런 말씀이 많이 나오죠. 너희 목마른 자들아 내게 나오라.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건 주의 은혜를 입는 첫걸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하느냐? 주님을 바라보고 주께 소망을 둬요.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 힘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에게 소망을 두는 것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나서 그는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마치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에게 경배하듯이 예수님께 간절하게 엎드려서 주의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도움을 간청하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셔서 그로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정말 이렇게 간절하게 세상의 모든 것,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봤지만 안 돼서 마지막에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던 이 회당장, 이 아버지에게 예수님께서 응답을 하시지요. 그래서 그의 집을 찾아 가시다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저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한시가 급한데 방해, 지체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고요. 그 여인이 고침받은 사건이 있었고요. 그 사건 때문에 잠시 지체가 되게 돼요. 그런데 그 일이 벌어지는 걸 보면서 야이로도 뭔가 느끼는 게 아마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 여인에게 이런 선언을 하셨는데 그 여인이 고침받은 사건이 그것이 결국 그녀의 간절한 믿음 때문이었구나 하는 것을 아마 깨달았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 딸을 향해서 예수님과 함께 가고 가던 그때 오늘 말씀에 벌어진 사건이 등장을 하게 되지요. 삼십오 절에 보면 아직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도착하지 않으셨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전갈이 오게 됩니다. 회당장에게 삼십오 절에 보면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자, 그 딸이 죽었다는 겁니다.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없다는 거고, 달리 말하면 그들이 해야 될 것은 이제 장례 준비하는 게 그들이 할 일입니다. 예수님 모셔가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곁에서 그 말씀을 들은 다음에 회당장에게 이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십육 절 뒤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여러분, 이것이 무언가가 잘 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고 힘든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자기가 기대하는 방향대로 무언가 일이 진전되고 진행되는 상황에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우리도 잘 믿을 것 같아요. 내가 바라는 대로 기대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고 어려움이 있지만 내가 소망하는 대로 무언가가 일이 벌어지는 것 같고 그렇게 진행되는 것 같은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마라, 믿어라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시점을 한번 보세요. 자기의 소망이었고 그래서 그 딸을 살리기 위한 마지막 그런 희망이었던 예수님을 모시고 가던 길에 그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제 그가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그때, 인간적으로 보면 이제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때, 그때 주님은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해라. 여러분, 언제 믿음이 필요하냐면 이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잘 믿지 못해요. 왜냐하면 아직도 내 손에 붙잡는 게 많아요. 아직도 내가 바라보고 의지하는 게 많아요. 아직도 내가 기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믿지 못해요. 자꾸 그것을 움켜잡으려고 그거를 놓지 못하는 경우가 우리에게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정말 믿음이 필요한 때는 세상의 소망이 다 끊어진 것 같은 그 순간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딸이 죽었어요. 이제 길이 없어요. 이제 희망을 가질 근거가 없어요. 희망을 버려야 되는 순간이고요. 인간적으로 보면 다 끝난 그 순간 주님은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이 두려워하지 말 때고 지금이 믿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 순간 우리에게 남아있는 게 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 나에게 남아있는 한 가지는 뭐냐? 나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이 세상적으로 보면 가장 실망스럽고 가장 낙심해야 되고 가장 절망하고 탄식해야 되는 그 순간이 나의 믿음이 역사할 때고 내가 믿음을 가져야 될 때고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봐야 될 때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혹은 주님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요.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언제나 어떤 때와 연결이 되냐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개입하심이 그거와 연결이 돼요. 우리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뭐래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 꼭 그 다음에 하나님의 도우심이나 하나님의 간섭 역사하심이 그 다음에 수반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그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떠났어요. 그 모세가 한 일을 어떻게 여호수아가 합니까? 그가 어떻게 모세가 감당, 하나님의 그 능력에 좀 하나님과 대면했던 그 모세처럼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 있습니까? 어떻게 모세가 하던 일을 이어갈 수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못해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포로 생활, 이제 그날이 언제 끝날지 모르고 이제 고국으로 돌아갈 희망마저 그래서 사라져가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나는 네 하나님이야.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이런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그 다음에 우리에게 약속되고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실망스럽고 절망스러운 상황에 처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고요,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바라보고 믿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때 이 주의 음성을 듣게 되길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믿기만 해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아, 사람들이 통곡하는 걸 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삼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시잖아요. 죽었는데 잔다고 하시니까 사람들이 비웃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뭡니까? 예수님은 죽음까지도 주님의 능력 아래 다스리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 아이를 살리시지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곧 일어나 살아나게 되고, 예수님께서는 사십삼 절에 보면 그 아이에게 먹을 것을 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예수님의 능력이 무한하고 예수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이 주님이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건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능력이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사건이에요. 어, 여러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많은 사람이 어, 우리의 인생이 능동태인 줄 아는데 우리의 인생은 수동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능동태라는 것은 내가 뭘 행하고 움직이는 거잖아요. 내가 뭘 행하고 내가 가진 거를 가지고 내가 뭘 살 것처럼 얘기하는데 사실 우리의 인생은 수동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셔야 되고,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셔야 살아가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그 하나님 주님을 향한 믿음이 여러분에게 살아있길 소망하고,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이 주의 음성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던 주님의 치유의 사건, 기적의 사건, 사망을 이기시고 다시 한번 생명의 역사를 행하셨던 주님의 부활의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게 하신 감사합니다. 세상적인 것이 다 끊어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마지막 의지하던 것도 사라져가는 그 순간일지라도 우리에게는 남아있는 한 가지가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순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그 순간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진 그 믿음이 우리 자신을 살리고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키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은혜와 축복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만나는 많은 순간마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탄식하는 자리에 처하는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내가 역사한다. 내가 도울 것이다. 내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일으킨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주를 바라보고 주를 향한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구할 때 그 믿음이 우리에게 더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역사함과 위대함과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추운 날씨 가운데 성도들의 가정, 건강, 저들의 수고함에 애쓰는 일들, 저들의 자녀 손들 하나님 은혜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주님, 주의 은혜의 손길을 우리에게 오늘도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고 질병 가운데 있고 아픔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주의 보살핌과 사랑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이 도우실 것을 믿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을 믿고 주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심을 믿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친히 역사해 주시고 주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고 주의 사랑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마음속에 있는 괴로움, 안타까움, 탄식할 문제들, 저실이 해결할 수 없는 고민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큰 능력 주셔서 믿음으로 헤쳐나가고 이겨내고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자리가 하늘문이 열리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베델에서 야곱이 주의 은혜를 경험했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은혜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